주방의 필수품이죠, 스테인리스 냄비. 근데 이거 새로 샀다고 해서 바로 쓰면 절대 안 되는 거 알고 계셨나요? 대부분이 놓치는 바로 그 첫 단계, 지금부터 아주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 네, 바로 이거죠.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새 냄비. 보기만 해도 기분 너무 좋잖아요. 아, 여기에 당장 맛있는 거 해먹고 싶다 이런 생각 드실 텐데요.
근데 잠깐만요. 혹시 그냥 물로 한번 쓱 헹궈서 바로 불 위에 올리셨나요? 어, 그러면 절대 안 됩니다. 사실 이 반짝이는 표면 바로 아래에 우리가 전혀 모르는 아주 더러운 비밀이 숨어 있거든요.
자, 그럼 그 비밀이 뭔지 한번 파헤쳐 볼까요? 오늘의 주인공이죠. 음, 악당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바로 연마제입니다. 공장에서 만들 때 남은 산업용 찌꺼기라고 보시면 돼요. 이 연마제라는 게 뭐냐면요. 말 그대로 스테인레스를 깎고 다듬어서 지금처럼 이렇게 반짝반짝하게 광을 내는 물질이에요. 근데 문제는 공장에서 이 연마제를 완벽하게 싹 제거하지 않은 채로 우리한테 온다는 거죠. 여기서 우리가 진짜 주목해야 될 게 바로 이 연마제의 성분입니다. 스테아르산이나 산화 알루미늄 같은 건 사실 괜찮아요. 근데 문제는 바로 저기 보이는 탄화규소, 다른 말로 실리콘 카바이드라는 녀석입니다. 특히 일부 수입 조리기구에서 발견되기도 하는데 이게 국제암연구소에서 발암 추정 물질, 그러니까 이에이군으로 분류하고 있는 물질이에요. 보세요. 이게 그냥 제가 하는 말이 아니에요. 이천이십일 년에 대한민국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공식적으로 이렇게 권고했습니다. 꼼꼼히 제거해야 한다고요. 이걸 꼭 닦아내야 하는 이유, 이제 좀 감이 오시죠?
아니, 그렇게 위험하면 그냥 주방세제로 빡빡 닦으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근데 이게 그냥 닦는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 이유를 제가 지금부터 과학적으로 딱 설명해 드릴게요.
핵심은 진짜 간단해요. 이 연마제라는 게 기름 성분이거든요. 그러니까 물이랑은 절대 섞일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물로 아무리 닦아봤자 그냥 겉돌기만 하는 거예요. 이걸 제대로 녹여내려면 같은 기름 성분인 식용유가 꼭 필요한 겁니다. 옛말에도 있잖아요. 기름때는 기름으로 잡는다. 바로 그 원리입니다.
자, 이제 문제점을 알았으니 해결책을 알아봐야겠죠? 여러분의 새 냄비를 완벽하게 아주 안전한 상태로 만들어줄 실패 없는 사 단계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딱 이 네 단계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기름으로 연마제를 녹여내고, 둘째, 세제로 기름기를 싹 씻어내고, 셋째, 베이킹소다로 한 번 더 문질러주고, 마지막으로 식초물로 팔팔 끓여서 마무리하는 거죠. 간단하죠?
자, 이게 제일 중요한 첫 번째 단계입니다. 키친타월에 식용유를 좀 넉넉하게 묻혀주세요. 그리고 냄비 안쪽, 바깥쪽, 아 그리고 특히 저 가장자리, 동그랗게 말려 들어간 부분 있잖아요. 거기까지 아주 꼼꼼하게 닦아주셔야 해요. 닦아보면 아마 시커먼 게 묻어나와서 진짜 깜짝 놀라실걸요? 이게 더 이상 묻어나오지 않을 때까지 반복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기름으로 연마제를 다 닦아냈으면 이제 그 미끈거리는 기름기를 주방 세제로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그 다음엔 베이킹소다를 팍팍 뿌리고 부드러운 수세미로 한번 싹 문질러주는 겁니다. 혹시라도 남아있을지 모르는 아주 미세한 찌꺼기까지 완벽하게 제거하는 거죠. 자, 이제 마지막 핵심 단계로 넘어갑니다. 여기서 황금 비율이 있어요. 바로 일 대 구. 이건 꼭 기억해 두세요.
냄비에 물을 구, 식초를 일 비율로 넣고 한 십오 분 정도 팔팔 끓여주세요. 이 과정이 왜 중요하냐면요. 스테인레스 표면에 남아있을 수 있는 중금속 성분을 제거해주고 동시에 아주 강력한 살균 소독 효과까지 있거든요. 일석이조인 셈이죠.
음, 이 정도면 다 된 건가? 하고 좀 헷갈릴 수 있잖아요. 내가 제대로 했는지 완벽하게 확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최종 테스트. 다시 깨끗한 키친타월에 기름에 살짝 묻혀서 닦아보는 거예요. 만약에 아무것도 묻어나오지 않고 타월이 깨끗하다면 축하합니다. 여러분은 이 어려운 미션을 완벽하게 성공하신 겁니다.
자, 이렇게 안전하게 세척하는 건 이제 마스터했고요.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이 냄비의 성능을 이백 퍼센트 끌어올리는 단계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시즈닝, 우리말로는 길들이기라고 하죠. 냄비 표면에 아주 얇은 기름 보호막을 만들어주는 과정이에요. 이렇게 해두면 스테인레스 냄비의 가장 큰 단점이 뭐예요? 음식이 잘 눌어붙는 거잖아요. 그걸 막아주고 부식도 방지해줍니다. 한마디로 자연 코팅을 만드는 거죠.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해요. 먼저 냄비를 중불로 살짝 달궈주세요. 그 다음에 기름을 두르고 키친타올 같은 걸로 얇게 쫙 펴 발라주는 거예요. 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가열해서 기름이 싹 스며들게 한 다음 불을 끄고 완전히 식힙니다. 마지막으로 남은 기름만 가볍게 닦아내면 평생 가는 나만의 코팅팬이 짠 하고 완성됩니다.
이제 이 좋은 냄비를 그냥 일, 년 쓰고 버릴 순 없잖아요. 최소 이십 년 이상 아주 짱짱하게 쓸 수 있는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오 가지 황금 법칙만 지키시면 됩니다.
이건 꼭 기억하세요. 첫째, 철 수세미는 절대 안 됩니다. 코팅 다 긁혀요. 둘째, 요리 끝나고 뜨거워진 냄비를 바로 찬물에 칙 하고 담그는 거, 이것도 냄비가 휘는 원인이 될 수 있어요. 셋째, 소금은 꼭 물이 팔팔 끓은 다음에 넣어주세요. 찬물에 넣으면 바닥이 부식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진짜 진짜 중요한 거 하나 더.
김치찌개나 토마토 소스처럼 짜거나 산이 많은 음식이 남았을 때 귀찮다고 냄비째로 냉장고에 넣어두시면 절대 안 돼요. 이런 음식들이 스테인레스의 보호막을 손상시켜서 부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꼭 다른 용기에 옮겨 담으세요.
자, 오늘 내용이 좀 많았죠? 핵심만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첫 세척은 무조건 기름으로 시작해서 식초로 끝낸다. 그리고 철수세미랑 급격한 온도 변화는 냄비의 적이다. 마지막으로 단 한 번의 시즈닝이 앞으로의 요리를 아주 편하게 만들어준다는 것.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제 여러분 손에 들려있는 건 그냥 냄비가 아닙니다. 제대로 관리받아서 앞으로 이십 년은 거뜬히 함께 할 수 있는 정말 든든한 주방의 파트너가 된 거죠. 이제 자신감을 가지고 맛있는 요리 마음껏 즐기실 일만 남았습니다.